사전투표, 과연 이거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사전투표 딜레마가 있습니다. 예, 바로 사일오 총선 때 이 사전투표가 여러 가지로 지금 손이 탔다. 여러 가지로 거기에 야당 표도 여당으로 둔갑이 되고 하는, 예, 그런 것들이 뭐 여러 군데에서 이 그렇게 지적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예, 황교안, 민경욱 뭐 이런 분들 다 지금 제 스튜디오 바로 이 옆자리에서 저와 대담을 해서 이 부정투표, 부정투표에 대한 위험성 이런 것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이분들이 이 고발을 당했습니다. 고발. 어, 어느 쪽에 고발을 당했을까요? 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고발을 당했죠. 네, 고발을 당한, 예, 이유, 바로 사전투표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이렇게, 아, 이, 여러 가지로 공개적으로 얘기하고 있다. 뭐 이런 취지로 지금 고발을 당했는데, 바로 그렇습니다. 사전투표의 딜레마. 여러분들도 사전투표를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아, 못 하실 겁니까? 네. 사전투표에 대해서는 글쎄요, 어제 윤석열 후보도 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본투표 삼월 구일 날 투표를 할 수 없는 분들은 제발 사전투표라도 해 주십시오. 예, 사전투표는 뭐, 어, 부정선거에 획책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 그 사전투표를 보이콧하자. 어, 이거는 어, 저희 당에서 책임지고 감시 감독을 할 테니까, 아, 부정투표 걱정 말고, 어, 찍어 주십시오라고 어제 유세할 때도 계속 얘기를 했죠. 사전투표 독려에 나서는 바로, 아, 윤석열이 자기도 본인도, 어, 내일 모레 사전투표 할 겁니다. 네, 이제 공명선거 감시위원단을 그 이 자당에서 출범을 시켰으니까, 어, 사일오 총선보다는 훨씬 더, 어, 아주 눈에 불을 켜고 감시, 감시 감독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야말로 부정선거가 발을 못 들이도록 그렇게 철저하게, 어, 감시를 할 겁니다. 그러니까 당일 투표를 못하는 분들은 꼭 사전투표를 해 주십시오라고, 어, 그게 윤석열 후보라든가, 어, 야권에서의 주장인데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딜레마는 딜레마인데, 아, 나는 삼월 구일 날 투표를 할 거야, 투표를 할 수 있는 여건이야 라고 하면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삼월 구일 날 그냥 가서, 아, 본인이 원하시는 후보에게 과감하게, 아, 한 표를 행사를 하시면 됩니다. 문제는, 문제는 삼월 구일 본투표 날에 일이 있거나 또는 뭐 몸이, 아, 이 불편하거나 하면서 도저히 삼월 구일 날은 안 되는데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투표라는 법에서 허용하는 그런 투표 행위가 있기 때문에 사전투표라도 이용을 꼭 하셔라. 아, 사전투표는 이거 부정선거에 이용이 되는데 라고 보이콧을 하면은 투표율이 떨어져서 결과적으로 여당한테 당한다. 이런 그 취지의 얘기였는데요.
예, 아, 저도 어, 저는 뭐 가급적 네, 본투표를 할 생각입니다만은 지금 사전투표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분들 중에서 어, 삼월 구일 날 본투표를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나는 불가능하다라는 분들은 사전투표를 하시기 바랍니다. 네. 뭐 저렇게 공명선거, 어, 감시단 얘기를 좀 취재를 해보니까 나름대로, 어, 훨씬 더, 어, 이렇게 세게 그럴 그 감시감독 체계를 만들어 놨더군요. 물론 뭐 그것조차도 좀 부족하다. 쟤들을 어떻게 믿느냐. 집권당은 할 수, 맘만 먹으면 뭐든지 다 할 수가 있는 세력인데 그거, 어, 맘 못 논다라고 얘기를 하는 분들도 물론 계십니다. 그렇지만 지금, 어, 사전투표에 관련돼서 딜레마에 빠지신 분들은 네, 조건이 있습니다. 본투표에는 아무리 생각해도 불가능하다고 하신 분들은 사전투표를 꼭 하시라. 아, 그리고 그 감시감독은, 아, 이미 또, 어, 사일오 총선보다는 훨씬 더 엄격하게 그런 감시감독 체계가 이루어지고 저쪽 그, 어, 야권에서도 감시단이 출범을 하고 거기에 뭐 수백 명이 지금 등록이 돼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 한번 믿어보시고, 아, 사전투표의 투표율을 상당히 높일 필요가 있다. 아, 무엇을 위해서? 정권 교체를 위해서는, 아, 투표율을, 어, 껑충 높이고, 어, 격차, 일, 이 격차도 상당히 차이를 많이 벌여놔야, 아, 이렇게 국정 운영이 그나마, 아, 그 순탄하게 몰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이 지금, 아, 여의도 정치권에서 나오는 그런 논리입니다. 네. 자, 이 황교안 민경욱이 고발당했다는 얘기, 어, 조금 더 그 보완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전투표 조작설을 제기를 해서 바로 선관위가 <clears throat> 투표 참여, 참여를 방해한 혐의로 고발을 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황교안, 민경욱 이 두 분이 그야말로 사일오 총선은, 어, 부정선거였다라고 하는 거로 계속 지금, 예, 주장을 하는 대표적인 그, 어, 국투본이라고 그러죠. 국투본 이렇게, 어, 대표이자 고문 이렇게 돼 있는데요. 네. 각, 어, 한 두 줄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전투표 조작설을 유포해 투표 참여를 방해한 혐의로 황교안 전 자유한국당 대표, 민경욱 전 의원 등 두 명을 검찰에 고발했다고 밝혔다. 같은 혐의로 공병호 소장도 서울시 선관위에 고발됐다. 선관위가 오는 사일, 오일 실시되는 이십 대 대선 사전투표를 앞두고 사전투표 반대 운동을 해온 주요 인사들에 대한 법적 대응에 나선 것이다. 예, 그 밑에 한 줄만 더 읽을게요. 선관위는 고발장에서 이들이 신문광고, 집회 발언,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 선관위가 부정선거를 위한 임시 사무소를 설치하고 사전투표 용지에 불법 도장과 법적 근거가 없는 큐알코드를 사용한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가 있다고 주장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예, 두 분이 선관위에 고발을 당했는데 이거는 뭐 어차피 어, 삼월 구일 그 대선 전까지 고발에 따른 무슨 뭐 재판이 진행되고 이런 게 아니니까 아, 선제적으로 이렇게 고발을 한다는 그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아, 계속해서 하여튼 부정선거, 여권에서 부정선거를 혹시라도 획책하고 기도하는 움직임이 있다면은 이렇게 사전에 차단을 하는 저런 그 어, 노력들을 어, 국토부라든가 이런 데서는 굉장히 크게 생각을 하는 거죠. 꾸짐없이 어, 주장을 하겠다. 아, 그래서 이번 대선에서는 부정선거의 그런 그 어, 움직임, 의혹들이 발을 못 붙이도록 하겠다라고 어, 돼 있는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어, 중에서도 부정선거에 관련해서 관심이 많은 분들이 상당수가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분들의 어떤 메시지라든가 또 실제로 윤석열 후보의 사전투표 독려운동 이것들을 감안을 하셔서 예, 감안을 하셔서, 예, 가급적이면 하여튼 본투표로, 어, 발걸음을 옮기시는 게, 아, 저는 그 중에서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투표는 꼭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영정님은 엘에이 사시는 우리 공화당 동지입니다. 영정님, 아, 영정님이라고 오늘 들어오셨군요. 네. 힐링님, 네, 김만태님, 제이엔님, 정옥기님, 네, 자쿠라님, 홍리치빌님, 네, 예, 부정선거 관련해서 역시 관심들이 되게, 아, 많으시네요. 아, 영정님, 아, 네, 그렇군요. 엘에이 사시는 분이, 예, 엘에이는 지금 우리하고 시차가 어떻게 되나요? 네, 아무튼 그 테네시님하고, 어, 영님, 네, 영정님이 미국에서 이렇게 시청을 해 주셔서 또 제가 더욱더, 어, 아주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